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결과 냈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기고 싶어요.
아직 볼링 꿈을
하나, 자, 상체 숙이면서 둘, 반만, 오케이, 셋, 옆으로 공 들었다 치고, 넷.
응? 하나, 둘, 오, 자, 근데 마지막에도 이렇게 자세를 좀 잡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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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보고 손 요렇게 들고, 들고 요렇게. 좋다, 요렇게. 요 상태로 항상 쳐야 돼. 응? 됐어. 이제 누가 할 차례야? 82점. 한번 해보자. 어떻게 들을 거야? 거기 서서 오른손잡이네. 자, 공을 요렇게 들었었어. 잘하고 있다. 해봐. 하나, 둘, 셋, 넷. 자, 자세 잡고. 자세 요렇게 요렇게 자세 잡고. 옳지. 잘한다.
이번에 대회 나가면은 결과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 다른 사람들보다는 훨씬 잘하는 선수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런 아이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대회에 나가서 그냥 볼링을 아주 그냥 잘하는 아이로 <laughs> 되고 싶습니다.